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현지 시간으로 지난 이 일 남아공 수도 프리토리아에 도착해 남아공에 대한 국빈 방문을 시작했습니다.
当地时间下午一时四十五分，习近平乘坐的专机抵达比勒 陀利亚沃特克鲁夫空军基地。
현지 시간으로 오후 한 시 사십오 분 시 주석이 탑승한 전용기가 프리토리아 워터클루프 공군기지에 도착했습니다.
习近平和夫人彭丽媛受到南非外长马 沙巴内等政府高级官员热情迎 接。
시 주석과 부인 펑리위안 여사는 마샤바네 남아공 외무장관을 비롯한 정부 측 고위 관리의 영접을 받았습니다.
南非 儿童向习近平夫妇 献花，礼兵在红 地毯上注目。
이어 남아공 어린이들이 시 주석 부부에게 꽃을 선사했습니다.
习近平向南非政府和人民致以 诚挚问候和良好祝愿。
시 주석은 남아공 정부와 국민에게 진심 어린 안부와 축복을 전했습니다.
习近平 指出，当前中南全面战略 伙伴关系快速发展，两国关系进入 历史最好时 期，双 方政治互信不断增强，各领域务实 合作深 入推进，人文交流蓬勃开展，国际合作日益密切。
시 주석은 현재 중국과 남아공의 전면적인 전략적 파트너 관계가 빠르게 발전하고 있고 양국 관계가 역사적으로 가장 좋은 시기에 들어섰다고 평가했습니다. 또 양국 간 정치적 신뢰가 꾸준히 강화되고 제반 분야에서의 실무적인 협력이 깊이 있게 추진됐을 뿐만 아니라 인문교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국제협력이 꾸준히 밀접해졌다고 말했습니다.
我期待这次访问期间，同主马元首 就双边 关系及共同 关心的国际和地区问题深入交换意见，推动中 南全面战略伙伴关系不断迈上新台阶， 更好造 福两国人民， 为促进非洲和世界和平与发展 事业作出 更大贡献。
시 주석은 이번 방문 기간 동안 제이콥 주마 대통령과 양자관계 그리고 국제 및 지역 관련 공동 관심사안을 두고 깊이 있게 의견을 나눔으로써 양국 간 전면적인 전략적 파트너 관계를 새로운 단계로 끌어올리고 아프리카와 세계의 평화 발전에 더 크게 기여할 수 있기를 희망했습니다.
习近平强 调，中非合作论坛约翰内斯堡峰会是在非洲 大陆首次 举办中非峰会，对推动中非关系 全面发展、促进世界 更加均衡、包容、可持续发展具 有里程碑意 义。
시 주석은 중국 아프리카 협력 포럼이 아프리카에서 개최되기는 이번이 처음이라며 요하네스버그에서 열리는 협력 포럼이 중국과 아프리카 관계를 추진하고 세계의 균형적이고도 포용적인 발전을 추진하는 데 이정표적인 의미가 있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.
我期待同论坛各成员 方领导人共商合作大计，共 同为新形 势下中非友好合 作未来作出新规划，注入新动能。我相信 这次峰会必将取得丰硕成 果，书写 中非关系新的历史篇章。
시 주석은 포럼에 참석하는 회원국 정상들과 협력을 논의하고 새로운 형세에서 중국 아프리카 친선 협력을 위해 새롭게 계획할 수 있기를 희망했습니다.
王沪宁、栗战 书、杨洁篪等陪同人员迎接中国驻 南非大使 王志军也到机 场迎接。习近平在结束对津巴布 韦国事访 问后，抵达比勒陀利亚。
시 주석은 짐바브웨에 대한 국빈 방문을 마치고 프리토리아에 도착했습니다.
在南非期间，习近平还 将赴约翰内斯堡 主持中非 元首组织峰会。
남아공 방문 기간 시 주석은 중국 아프리카 협력 포럼 요하네스버그 정상회의를 주재할 예정입니다.
当天中午，习近平乘专机抵津巴布韦。
지난 이 일 점심 시 주석이 짐바브웨를 떠날 때 로버트 무가베 짐바브웨 대통령과 부대통령, 외무장관 등 정부 고위관리가 공항까지 배웅을 나왔습니다.
离开津巴布韦 时，津巴布韦总统 穆加贝随副总统姆南加古瓦、副总统军乐队奏中津两国国 歌，仪仗队升旗礼。
무가베 부부는 공항에서 시 주석 부부를 위해 성대한 환송식을 마련했습니다.
两国元首期待在中非合作论坛约翰内斯堡 峰会期间再度相逢。
현지인들은 전통 무용을 선보이며 시 주석의 짐바브웨에 대한 성공적인 국빈 방문을 축하했습니다. 양국 정상은 요하네스버그에서 열리는 중국 아프리카 협력 포럼 정상회의에서 다시 만날 수 있기를 희망했습니다.